안녕하세요. 애터미 비즈니스 스쿨 뷰티케어 클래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은보입니다. 오늘 김영진 원장님 모시고 여름철 피부 고민을 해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영진입니다.
네, 이번 주 들어서면서 정말 기온이 많이 올라가서 날씨가 정말 좋아졌잖아요. 이제 우리 스튜디오에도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원장님 옷도 정말 화사하게 짧아졌는데 사실 여름이 되면 저는 이 고민이 가장 커요. 뭐 피부가 좀 번들번들거리고 끈적거리기도 하고 이런 고민 다들 해보셨을 것 같거든요. 원장님도 왠지 여름에는 좀 바쁘지 않으세요?
네, 말씀하셨던 이런 고민들로 인해서 여름철에는 저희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사실 진짜 다른 계절에 비해서 유독 여름이 피부 관리하기가 상당히 힘이 들더라고요. 뭔가 메이크업을 정말 열심히 하고 나갔는데도 유지력이 짧아서 집에 돌아오면 저는 <laughs> 분명히 화장을 했는데 제 쌩얼을 마주하는 그런 순간이 오더라고요.
아나운서님도 그런 쪽으로 좀 고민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름철 피부 관리에 확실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알찬 정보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들으셨죠? 집중해주세요. 네, 여러분 여름만 되면 여기로 달려가는 분들 많으시죠? 피부과. 정말 갑자기 여드름은 올라오죠. 모공은 자꾸 커지면서 눈에 잘 띈단 말이에요. 그러면 피부과로 달려가시는데 정말 신경 써야 될 게 많은 계절이지만 이렇게 고민이 된다고 해서 그때마다 피부과를 찾고 관리를 받기에는 우리가 또 너무 바쁘기도 하잖아요. 또 가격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매번 걱정을 하다가 그 상태로 그냥 계절을 놓쳐버리기가 일쑤인데 오늘 원장님께서 이런 피부 고민들을 싹 해결해 주신다고 합니다. 자, 원장님. 여름철 피부 고민의 해답이 뭘까요? 진짜 정녕 뭐 고가의 시술, 관리 이걸 받아야 하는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사실 고가의 시술이나 관리 없이도 이 여름철 피부 고민을 덜어줄 방법이 있습니다.
솔깃한데요. 과연 그 방법이 뭘까요?
네, 가장 먼저 이 계절 변화에 따른 피부 상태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가 제대로 지켜지면은 우리 큰 돈 들이지 않고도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유수분 밸런스가 가장 중요하다는 건데 피부의 유분과 수분이 그냥 적절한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이 피부의 유분과 수분의 균형이 잘 이루어져야지 비로소 건강한 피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간혹 피부의 유분을 모두 제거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피부 건강을 위해서 적당량의 유분은 꼭 필요하고요. 그 유분이 있어야지 피부 속의 수분을 잃지 않고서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 영양크림의 경우에는 가끔 유분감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그런 이유에서였네요. 그동안 열심히 화장품만 바를 줄은 알았는데 이 근본적인 이유를 모르니까 자꾸 반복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유수분 밸런스 중요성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은데요. 피부에 이상이 생겼을 때 원인을 제대로 알고 내원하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다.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면 우선 피부가 땡기고 푸석하고 거칠어집니다. 또 홍조가 생기고 각질이 부각되면서 피부 트러블이 올라오기도 쉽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게 결국 유수분 밸런스만 잘 맞춰주면 어떤 계절이든 피부 고민을 좀 덜어볼 수 있다는 말씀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계절마다 피부 상태가 달라지는 게 이 유수분 밸런스 때문이거든요.
자, 그럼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지금 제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이 궁금증을 안고 저희가 다음 코너로 이어가 볼게요. 여름철 피부 고민하면 바로 이거다 싶은 것들을 알아볼까요? 이것만 제대로 알아도 고가의 관리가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자, 먼저 대표적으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원장님 답변 들어볼게요. 자, 그 첫 번째, 저는 건성 피부인데 여름이면 얼굴 피부가 너무 번들거려서 고민입니다. 저는 사실 지성 피부였던 걸까요? 제 피부 타입을 잘못 알고 있었을까요? 이거 저랑 너무 비슷한 고민이에요. 피부 타입 저도 헷갈려요, 막.
네, 사실은 저도 여름이 되면은 피부가 쉽게 기름지고 번들거리는 타입이거든요. 여름철에는 어디를 가나 뜨거운 햇빛이 따라다니잖아요. 이 여름철에 피부가 쉽게 번들거리는 이유는 바로 이 햇빛 때문인데, 햇빛에 노출된 피부가 건조해지면 피부는 수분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피지로 막을 형성하게 됩니다. 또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피지막 형성을 위해서 피지가 더 많이 분비되기 때문에 우리 얼굴이 번들거리는 거죠.
그러니까 여름철에 햇빛으로 인해서 결국에 피지가 번들거림의 주요 원인이 되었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기온이 1도씨만 올라가도 피지 분비량은 약 10% 늘어나거든요. 여름은 피지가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 계절이기 때문에 꼭 지성 피부 타입이 아니라고 해서 피부가 번들거리지 않는 건 아닙니다.
정말 기온과 계절이 피부에 이렇게 지대한 영향을 끼칠 줄은 몰랐습니다. 유난히 번들거리는 날은 괜히 뭔가 화장품이 내 피부에 맞지 않았나? 화장품 바꿔서 그런가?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번들번들한 피부는 바로 피지 때문이었습니다. 피지를 잘 컨트롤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괜히 지금까지 잘 쓰던 화장품 탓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저희가 바로 이어가 볼게요.
여름만 되면 여드름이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이유가 뭘까요? 맞아요, 원장님. 제 주변에도 보면 여드름 피부 분들은 정말 여름에 훨씬 많이 고생을 하시거든요. 왜 그럴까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름철엔 피지가 왕성하게 분비되는데요. 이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게 되면 모공 또한 넓어지게 됩니다. 피지가 필요 이상으로 분비되면 자연스럽게 모공이 넓어지고 이 모공에 쌓이는 노폐물 때문에 우리 피부 환경이 세균 감염에 취약해지는데 그게 바로 여드름이 가장 좋아하는 환경입니다. 이러한 환경이 되는 여름이 되면 다른 계절보다 피부 트러블이 자연스럽게 잘 올라올 수밖에 없죠.
결국에는 이 피부 노폐물이 모공을 막는 바람에 트러블이 발생을 한다 이거였네요.
네, 맞습니다. 무더위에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는 만큼 우리 모공을 통해서 노폐물을 자연스럽게 배출해줘야 되는데 화장품이나 메이크업 등이 이 피지와 범벅이 되면서 우리 모공을 꽉 막게 되는 거죠. 그렇게 노폐물이 제때 배출되지 못하면 여기에 세균이 증식되는 거고요. 따라서 여름에는 작은 트러블이 염증성 피부염으로 번지기 전에 미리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빈번한 수정 화장도 줄이는 게 좋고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쿠션 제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네.
보통 퍼프를 이용해서 제품을 바르시는데 이 퍼프에 피지나 노폐물이 남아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주자주 교체해주는 것이 좋고요. 또 메이크업 시에 자주 사용하는 이 브러쉬도 주기적으로 세척을 해서 위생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정말 여름에는 사실 화장 좀 빨리 지워져서 습관적으로 그냥 수정 화장을 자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집에 가자마자 퍼프 한번 체크해보고 <laughs> 퍼프를 새 걸로 좀 교체하고 앞으로 좀 모바일 주문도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만 잘 하셔도 우리 피부 고민은 조금이라도 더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 질문 바로 한번 볼까요? 찬물 세수를 여러 번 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라는 내용인데요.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는 저도 알고 있긴 한데 날씨가 너무 더울 때는 사실 찬물 세수를 시원하게 하는 게 또 그게 <laughs> 매력이 있잖아요. 이 찬물 세수를 하면 아무래도 피부 온도를 또 내리는 방법이 될 것 같기도 한데 더운 날씨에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면 뭔가 모공이 더 넓어질 것 같기도 하고 미지근한 물로 세수를 하자니 또 세수를 하면서도 더워지는 기분이 나기도 하는데 여름엔 찬물 세안이거든요. 원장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네, 그렇긴 한데요. 이 찬물로 세안하는 게 결코 나쁜 건 아닌데 하지만 이걸 여러 번 반복하게 되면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 온도가 더 높아질 수 있거든요.
오.
이 오늘의 주제가 유수분 밸런스잖아요. 이 잦은 찬물 세안은 유수분 밸런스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얼굴을 찬물로 헹궈내면 우리 피부에 필요한 유분이 사라지고 결국 피부가 거칠어지고 푸석해지거든요. 우리 피부는 유분과 수분 중 어느 것 하나라도 모자랄 경우엔 다른 한쪽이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더 과다하게 분비되거든요.
우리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번들거리는 게 싫다고 해서 뽀드득할 정도로 여러 번 세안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거 명심해 주세요.
너무 자주 세안하는 거, 뽀드득하게 하는 거, 특히 또 놀라운 게 찬물 세안이 좋지 않은 습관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미 또 잦은 세안을 많이 하셔가지고 유수분 밸런스가 깨진 상태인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분들은 어떻게 수습해야 되죠?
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피부를 진정시키는 게 급선무입니다. 그러면서 보습 케어를 같이 해주는 게 좋은데요. 이때 고영양 제품보다는 부족한 수분을 보충하는 제품 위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극받은 피부의 과한 영양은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거든요.
정말 놓치기 쉬운 부분이었어요. 꼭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결국 여름철 피부관리 핵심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는 거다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다들 똑같이 이해하셨죠? 이어서 유수분 밸런스를 위한 꿀팁도 저희가 알아볼 건데요. 자, 원장님, 첫 번째 꿀팁 뭘까요?
네, 첫 번째 꿀팁은요. 피부 속이 건조한 여름 피부를 위한 수분 케어법인데요. 여름에 피부 겉은 번들한데 속은 땡겼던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이건 바로 피부 속 수분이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졌다고 볼 수 있죠. 이럴 땐 피부 속 수분을 오랫도록 유지할 수 있는 long lasting aqua 스킨케어를 실천해 보세요. 여름에는 땀 때문에 피부가 촉촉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피부 속은 건조한 이너 드라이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수분감이 오래 지속되는 스킨케어를 통해서 24시간 촉촉한 피부를 만드는 것이 핵심인데요. 약간의 유분감이 더해진 미스트를 뿌리거나 휴대성이 높은 수분 제품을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보충해 주시면 좋습니다. 또 땀이 많이 배출되기 때문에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정말 이너 드라이라고 하셨잖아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피부가 좀 유분기가 더 많아졌다 생각했는데 우리 피부는 이너 드라이 현상을 겪고 있었습니다. 자, 피부가 수분을 오래도록 머금을 수 있도록 스킨케어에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좋겠네요.
네, 수분 관리도 당연히 중요한데 이 여름에는 유분 케어도 함께 신경 써주셔야 되는데요. 지성 피부가 아니라도 이 샘솟는 피지 때문에 유분이 과다 분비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수분만큼 중요한 게 유분 컨트롤입니다.
여름에는 유분 컨트롤, 그냥 유분기 없는 거 쓰면 되겠네요.
질문을 잘 해주셨어요. 여기서 바로 두 번째 꿀팁 알려드릴게요.
꿀팁! <laughs>
<laughs> 이 유분기 많은 제품을 여름에 쓰면 안 되는 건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no입니다. 여름에는 유분 케어도 중요하지만 유분기가 있는 제품을 아예 사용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이 유분이 부족하면 수분 증발이 빨라지기 때문에 오히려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적정량의 유분도 피부에 꼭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분을 보충해 주는 게 좋겠죠. 특히나 밸런스가 무너진 피부는 이 피부 본연의 장벽까지 손실될 수가 있기 때문에 유분도 신경 써서 같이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사실 무조건 그냥 수분만 보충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뭔가 유분 있는 걸 바르기엔 좀 무겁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수분 케어와 함께 적당한 유분감을 줄 수 있는 에센스나 앰플 제품을 사용해 봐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영진 원장님과 함께 여름철 피부 고민과 또 유수분 밸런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나눈 내용을 저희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절 변화에 따라 우리 피부도 달라지는데 여름철에는 강한 햇빛 때문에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수분 손실을 막기 위한 피지막이 형성된다는 이야기 해드렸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건성 피부일지라도 여름철에는 피부가 쉽게 번들거리는 거죠.
네, 여름철에 피부 트러블 등 피부 고민이 생기는 이유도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바로 피부 유수분 밸런스 붕괴 때문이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피부에는 수분과 함께 적당량의 유분도 꼭 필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간혹 피부가 촉촉하다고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피부의 겉과 속 수분을 구분을 지어야 됩니다. 겉으로는 촉촉해 보이지만 왠지 피부가 당기는 느낌이 있다 라고 하면 피부 속 수분이 부족하다는 신호인데요. 유수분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리 덥다고 해도 미온수로 세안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스트나 스틱형 제품 등 휴대성이 높은 아이템을 이용해서 수분이 뭔가 달아날 틈이 없도록 수시로 수시로 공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수분과 유분을 모두 챙기는 적절한 스킨케어를 해야 된다는 건데요. 번들거린다고 해서 무작정 유분을 다 제거하려고 하시면 오히려 피부 방어 체계가 무너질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수분은 속까지 촉촉하게, 그리고 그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약간의 유분감을 더해주는 스킨케어로 피부 건강을 가꿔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원장님과 함께 돈도 시간도 줄일 수 있는 여름철 피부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원장님 어떠셨어요?
네, 오늘 정말 보람있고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피부 관리에 정말 중요한 부분과 꿀팁까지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이 내용이 잘 전달됐길 바랍니다. 우리 앞으로 날씨가 더 더워질 텐데 피부 고민으로 더 더워질 일 없길 바랍니다.
네, 오늘 원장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들 꿀팁까지 기억하시면 집에서도 충분하게 건강한 피부를 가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